물 씌우기 전에 빨리 실험해서 여러분 보여줄게요. 아까 말했지. 산성이 되려면 미네랄 없으면 산성이 되거든. 미네랄이 같이 읽어보자. 뭐라고?
몸을 튼튼하게 해주는
어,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게 미네랄이야. 우리 몸속에 이렇게 많은 요소들이 다, 이게 다 미네랄이 있어야 돼. 철, 금과 마가, 망간, 마그네슘 이렇게 있는데, 자, 이 아리수 미네랄이 저만큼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미네랄이 있으면 물이 색깔이 초록색이나 파란색으로 변하고, 없으면 산성 노란색으로 변합니다. 이거는 이제 삼투압으로 했던 정수기 물인데요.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역삼투압은 미네랄이 좀 살아있는데 삼투압은 미네랄이 없어요. 정수기 물 중에. 자, 이거를 한번 보면, 자, 물 색깔이 어떻게 됐어요? 이거는 뭐다? 뭐가 있다 여기엔?
네.
미네랄이 있고 거의 한 중성, 약알칼리성 정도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 물은 색깔이 어떻다? 거의 노란색이죠. 그럼 이거 미네랄이 있다 없다? 이 둘 중에 뭐가 건강하다? 어, 초록색 된 게 건강한 거야. 난 이거 지금 여기 학교에서 받아온 아리수 가지고 했는데 이거 색깔 한번 볼게. 자, 이거 봐봐. 마시면 건강을 해치는 물, 산성비, 사이다 이런 색깔이죠? 이거는 한 육 점 사 정도 되고 이건 어때? 한 칠 점 영 정도 되죠? 이게 피나 미네랄이나 요, 요런 쪽의 색깔이랑 어, 피에도 되게 여-, 영양소 많잖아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볼게 백수현상이라고 뜨거운 물 갑자기 튀면 거품 나지? 알아요? 거품 나잖아. 그거 여러분 뭐 들어있었던 게 아니고 삼십 초만 있으면 다시 가라앉아. 그냥 거품이야, 거품. 몸에 안 좋은 그런 게 아니고. 자, 그 다음에 이 염소 실험인데 염소를 다